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5 관련 몇 가지 팁들을 소개해드릴까 싶은데요. 참고로 네온 플레이어 채널은 PS5 관련 다양한 팁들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영상은 이전 영상들을 시청하셨다면 더욱 시너지 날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전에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4가지 PS5 팁들에 대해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플스5의 대기 모드, 게임 콘텐츠 관리, PS5 게임 업그레이드, 그리고 PS 앱의 신기능까지 담았습니다. 먼저 플스의 대기 모드부터 설명드립니다. 플스5의 대기 모드는 콘솔을 끌 때 기기를 완전히 종료시키지 않고 최소 전력으로 유지시키는 모드인데요. 대기 모드로 종료했을 때의 장점은 전력이 들어와서 USB 패드 충전이 유효하고 게임을 효과적으로 일시 중지시킬 수 있으면서 부팅도 완전히 껐을 때보다 더 빠릅니다. 또 대기 모드 도중 게임 다운로드나 패치, 시스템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받아지는 기능이 있고 전력도 직접 켜고 끄는 것보다 오히려 덜 먹기 때문에 대기 모드는 여러 상황에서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기 모드로 전환하는 방법은 PS 버튼을 눌러 전원 옵션에서 대기 모드를 선택하거나 오랫동안 잠수 타면 자동으로 대기 모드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 콘솔의 전원 버튼을 0.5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간단하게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대기 모드 상태에선 디스크 설치가 불가하다는 점, 이 상태로 전원 코드를 뽑으면 안 된다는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플스5부터 새로 생긴 신기능인데요. 게임에 커서를 맞춰서 옵션 버튼을 누르면 게임 콘텐츠 관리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해당 게임에 어떤 DLC 콘텐츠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구매한 DLC들은 이 메뉴를 통해서 관리가 가능하고요. 콜 오브 듀티 같은 경우 캠페인 콘텐츠를 제거하는 식으로 게임 용량을 컴팩트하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모든 게임이 똑같이 지원하는 건 아니지만 DLC 콘텐츠를 따로 구분하는 소수 게임들은 게임 콘텐츠 관리를 통해 용량을 컴팩트하게 줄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러 플스4 게임을 플스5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인데요. 가끔 똑같은 게임인데 플스4, 플스5 아이콘이 동시에 찍혀있는 게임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플스4 버전과 플스5 버전을 따로 구분한다는 말인데, 플스4 버전은 플스4와 플스5 하위 호환으로 플레이할 수 있고 플스5 버전은 오로지 플스5에서만 즐길 수 있습니다. 엘든링, 파이널 판타지 7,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같은 게임들은 플스4 버전과 플스5 버전을 동시에 지원하고 플스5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도 지원합니다. 먼저 게임 라이브러리에 들어가서 업그레이드하고자 하는 게임을 선택, 게임 플래그 옆에 땡땡땡을 선택해 제품 보기를 고르면 무료 업그레이드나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돼서 플스5 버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 게임에서 스크린샷을 찍으면 모바일 PS 앱으로 자동으로 전송되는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설정 들어가서 맨 밑에 캡처 및 방송에 들어가 자동 업로드를 활성화시켜주면 앞으로 캡처한 스크린샷들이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됩니다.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PS 앱을 받아서 로그인하면 캡처한 사진들을 라이브러리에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미지는 4K 원본 크기를 지원하고 영상은 최대 3분까지 14일 동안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됩니다. 이처럼 USB 메모리가 없어도 사진들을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플스5에 대한 몇 가지 팁들을 소개해드렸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주 묻는 Q&A도 조만간 업로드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들의 관심을 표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